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희망차고 복된 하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신명기 21장 8절로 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주님, 주님께서 속량하여 주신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 사람에게 무죄한 사람을 죽인 살인죄를 지우지 말아 주십시오. 이렇게 하면 그들은 살인의 책임을 벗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당신들은 당신들에게 지워진 살인의 책임을 벗으십시오. 이렇게 하는 것은 주님께서 보시기에 옳은 일입니다. 신명기 21장에는 5가지 생명에 대한 규례들이 적혀 있습니다. 첫째는 범인을 알 수 없는 죽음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 죽음 가까이에 있는 성읍의 리더들에게 암송아지를 갖고 오게 하고 목을 꺾어서 피는 흘리지 않게 죽임으로 그 죄가 더 이상 이스라엘에 머무르지 않도록 하게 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포로로 잡혀온 여인을 두고 아내를 삼으려고 할 때 그 포로의 모든 형색을 다 벗게 만들고 한 달간 그 여인이 자기 부모를 위해서 애곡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한 뒤에 결혼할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또 후에 종교적인 문제로 인해서 함께하지 못할 때는 평안히 집으로 돌아가게 만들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 번째는 두 아내가 아이를 가졌을 때 장자권은 어떤 경우에도 맏아들에게 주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 부모를 멸시하고 순종하지 않으며 책망을 받지 않는 패역한 자식을 성읍 모든 사람들이 나와서 돌로 쳐 죽이도록 하게 하셨습니다. 이로 인해서 악이 더 이상 머무르지 않도록 하신 것입니다. 21장의 내용은 문화와 사회, 그 변모가 지금과는 달라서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에 바로 적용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은 이 땅의 모든 생명을 하나님이 사랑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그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게 하고 우리로 경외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성도에게 특별한 구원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코 생명을 함부로 할 수 있는 권리가 되거나 차별할 수 있는 어떤 자격이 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철저히 하나님의 주권이며 은혜입니다. 이스라엘 공동체로 하여금 그 하나님의 생명을 존중하게 하고 또 하나님의 생명을 얼마나 사랑하시게 하는 것을 알게 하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통치와 거룩함에 사는 공동체로 오늘도 하나님의 생명을 사랑할 줄 알며 구원의 은혜를 거룩함으로 지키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거룩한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